우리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을 때 어떻게 했어요? 율법을 폐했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자, 히브리서 전에 계명이 연약하며 무익함으로 폐하고, 자, 전에 계명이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케 못할지라. 자, 율법 폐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로마서에서는 로마서 3장 31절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 이게 말이 달라졌네. 분명히 히브리서에서는 내가 구원받았을 때는 율법은 폐하고라고 들었는데 여기는 보니까 율법을 폐하기는 뭘 폐해? 율법을 굳게 세운다라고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이야기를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율법을 폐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에 율법을 폐했습니다. 율법은 구약시대 때 있었던 법입니다. 요한이 죽을 때에 구약은 끝이 났습니다. 끝이 나서 새로운 법이 생겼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 사랑의 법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준다 그랬어요. 헌 계명이 아닙니다. 옛날 계명이 아닙니다. 새 계명을 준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그러니까 이때의 옛날 계명은 폐해진 겁니다. 율법은 폐해진 겁니다. 그런데 왜 로마서에는 31절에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이 말은 구원받지 않은 사람에게 한 이야기입니다. 율법을 폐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해서는 율법을 폐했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지 않은 사람은 율법을 굳게 세웁니다. 왜? 그 율법을 가지고 지옥에 간 사람을 다스릴 거 아닙니까? 지옥에 간 사람은 어떤 법으로 지옥에 갑니까? 율법에 의해서 지옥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지옥에서 다스리려고 하면 율법으로 다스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율법을 폐하는 것은 아니고 이 율법은 구원받지 않았는 사람의 앞에서 굳게 세워서 보여주는 겁니다. 너희가 이렇게 지금 어겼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